저기 네, 뭐 하시면 <laughs>
네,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렇게 자이언티 선배님의 이렇게 음원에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고요.
네.
정말 이게 좋은 인연이 돼가지고 앞으로도 많은 작업 같이 해보고 싶어요. 정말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잘 들었습니다.
제가 레드벨벳의 광팬이어서 아무래도 피처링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고, 게다가 슬기 씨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이 노래에 딱 맞겠다 생각이 들었고 테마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감사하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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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더라고요.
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재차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저는 이제 러비로서 응당 해야 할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뿐이고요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리고 무엇보다 더 그것보다 강조하고 싶은 거는 슬기 씨 보이스가 되게 뭐라고 하지? 좀 넓으세요. 그러니까 목소리 톤 자체가 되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으신 보컬인데, 제가 팬으로서 이제 듣다가 이런 곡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의뢰한 것도 있습니다.
음. 네, 네, 네. 음. 음역대가.